박찬호가 두산과 4년 총액 80억, 보장액만 78억이라는 대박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박찬호는 지난해 겨울부터 FA 계약에 대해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왜냐? 같은 포지션인 심우준이 무려 4년 총액 50억이라는 상상 이상의 금액으로 한화이글스와 계약을 체결했었기 때문이죠. 골든글러브 수상, 우승팀 유격수였다는 점, 그리고 스탯으로 봐도 타격에서 심우준과 확실히 차이가 나는 수치들. 그리하여 박찬호가 시장에 나오면 심우준 이상의 금액을 원할 것이고 최소 60억 이상 기본 스타트라는 의견들이 많았었죠. 그리고 올 시즌 동안 유격수 문제로 고민이 깊어진 몇몇 팀들 중 대표적 팀으로는 롯데. 전민재가 전반기에 비해 여러모로 처진 모습들을 보이는 등 유격수 강화를 위해 박찬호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란 예상들이 꽤 많았었고, 여기에 소속팀 기아, KT, 두산까지 영입 전쟁에 뛰어들었다는 소식, 그리고 이후 롯데는 예상외로 참전조차 안 했다는 썰, 기아, KT, 두산 3파전에서 결국 두산행이 확정됐습니다. 사실 두산 팬들 중에는 박찬호 영입보다는 안재석, 박준순 같은 어린 선수들을 적극 활용해 경험치를 먹여주는 쪽이 더 낫지 않겠냐는 의견들도 있었는데, 구단 입장에서는 어린 선수들을 이끌어줄 내야 사령관이 한 명은 꼭 필요한 것 같다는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산에서는 박찬호가 어떤 식으로 활용될지 그간 스탯들로만 한번 정리해보면, 우선 박찬호의 최근 2년간 1번, 2번, 9번 타순에서 스탯들을 간단하게 보면 타순마다 비슷한 스탯들을 유지해왔습니다. 박찬호는 다양한 타순에서 배치가 가능한 선수이기에 안재석 등과 테이블 세터를 꾸려볼 수도 있겠고, 박찬호가 하위 타순에 배치되어 연결고리 역할을 해줄 수도 있겠으며, 컨디션 저하 혹은 여러 상황에 따라 정수빈과 타순을 스위치하는 등 유연한 운용이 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정수빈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는 만큼 박찬호가 정수빈의 체력적 부담을 조금 덜어줄 수 있을지도 궁금해집니다. 또 두 선수의 시너지가 얼마나 잘 이루어질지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다만 이제 박찬호가 1회 선두타자로 나올 때 해마다 기복이 있던 모습, 또 득점 생산력이나 여러가지들을 고려할 때 과연 1번이 맞는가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데요. 시즌 초에는 박찬호가 우선 1번을 맡아줄 것으로도 보이기는 하는데, 두산은 과연 박찬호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까요? 박찬호는 2022년부터 4년 연속 20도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2022년에는 도루 42개로 도루왕 타이틀을 차지하기도 했었고, 지난해에는 베이스 크기 확대 도입에도 도루 성공률이 60%대로 확 내려가며 주루툴이 조금 꺾인 거 아니냐는 의견들도 많았는데, 올 시즌은 다시 81%로 끌어올리는데 성공.
주루 측면에서도 지난해 주루 득점 기여도가 음수를 찍기도 했었지만 올 시즌 다시 양수로 회복 성공. 2024년 도루 실패율에 대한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었는데 도루 시도 중 운이 안 따라주기도 했고 실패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 조급한 마음이 커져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뛴 것이 문제였다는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으며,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2024년을 기점으로 도루 시도율 수치가 크게 꺾이고 있다는 점인데 ABS 도입의 여파인지 그간 잔부상의 여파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점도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두산 같은 경우는 2019년 이후 꺾여있던 도루 시도율이 2020년대 들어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기도 했었고, 올 시즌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 도루를 무려 6명이나 달성, 팀 주루 득점 기여도 수치 역시 전체 2위를 기록하는 등 과거에 팀 컬러가 보였다는 평가도 받았었는데, 여기에 박찬호까지 합류한다면 더욱 기동력 있는 위력적인 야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 박찬호는 유격수 포지션을 소화하며 올 시즌까지 4년 연속 1000이닝 달성에도 성공했습니다. 통산으로 따지면 4년 기준 박성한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이닝 소화, 금강불괴의 모습도 선보였고, 마지막으로 타격 스탯을 짧게 정리해보면 올 시즌은 134경기 타율 2할 8푼 7리, OPS 0.722, 유격수의 타격 가치를 따질 때 가장 높게 평가하는 것 중 하나, 100 이상의 WRC 플러스 수치. 저기 우주에 있는 성적 찍으면 바로 태평양 건너가는 거죠. 박찬호 같은 경우는 2023년과 올해 WRC 플러스를 각각 109.5, 107.3을 기록하기도 했고, 폼만 잘 유지한다면 100 이상의 WRC 플러스도 노려볼 수 있는 유격수. 물론 매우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전력 강화면에서 충분히 도움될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박찬호 다음 유격수 FA 후보로는 박성한, 이재현, 김주원 등이 있는데 사실 이 세 명이 시장에 풀릴 확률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에 FA 타이밍도 굉장히 적절한 시기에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만약 박찬호가 80억을 전부 받아간다 가정하면 연평균 3.5 이상의 WAR을 꾸준하게 찍어줘야 돈값 잘하고 있다 소리가 나올 텐데, 그간 해왔던 대로만 계속 해준다면 충분히 달성 가능해 보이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과연 박찬호는 앞으로 두산에서 어떤 모습들을 선보일까요? 성적이 하락한 두산을 다시 한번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지 오늘은 박찬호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